오늘 밥 먹을래? 아, 속이 안 좋아. 그래도 두 그릇 먹자. <laughs> 왜 말이랑 언행 불일치야, 왜?
아니, 자기야, 남자한테 돈가스는 소울푸드야.
어? 아니, 소화가 안 된다며. 밥 안 먹는다며.
아니, 소화가 안 되는 게 아니라 배가 그렇게 이상하게 고프진 않았는데.
안 고프다며? <laughs> 근데 왜 두 그릇 먹었어?
아, 먹을 수도 있지. 갈고.
그러면 배고프다고 말을 하던가.
아니, 밥이 맛있어가지고.
어, 배가 안 고프다고 하고 두 그릇 먹고.
음, 음.
잠이 안 온다고 하고 바로 코 가고 자고.
날 왜 갈고.
그냥 그게 너무 궁금해서.
그 무슨 생각으로 아침에 밥을 한 거야? 보통 밥 안 하잖아. 자기.
나? 맨날 밥하잖아.
뭘 맨날 밥을 해. 밥, 그저 이거 전에 있는 밥이 한 백몇 시간을 돼서 쉬어가지고, 쉬어 빠져가지고 그냥 다 굳어가지고 거의 돌덩이가 돼 있더만.
<laughs> 아니야.
뭘 아니야. 내가 어, 어제 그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왔는데.
아, 그걸 내가 꺼내서, 음- 꺼내놔서 굳은 거야.
아니야.
뭘 아니야. 내가 꺼내놓은 거야.
그, 그러니까 그 다 쉬어가지고 꺼낸 거 아니야.
싱크대 옆에. 아니, 꺼내서 쉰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그, 그 한 백 시간 된 밥이야.
음. 전에 가재울 살 때
음.
그 앞에 엄청 양 많은 국수집 있었잖아. 기억나? <laughs> 기억 안 나.
양 많은 국수집? 아니 국수집이 몇 개는 떠오르는데 양 많은 집은 없었던 것 같은데? 아니야?
뭐 또 몇 개가 떠올라.
그 할아 아니 할아버지 아니 할아버지 할머니 있었던 그 국수집?
하나도 안 떠오르면. 아, 맞아, 맞아. 어.
그 양이 많았나?
응.
자기가 봤을 때 양이 많아, 많아 보였던 거 아니야? 자기 되게 조금 먹잖아.
엄청 많, 엄청 양 많았잖아.
그러니까 위 위도 적어가지고 그냥. 자기 몸무게 지금 사, 지금 사십오 킬로그램 아니야?
그때 자기가 막, <laughs> 자기가 그때.
몸무게?
그래서 자기가 거기에서 남기지 않았어?
어. 남겼었나?
응.
나 웬만한 음식 안 남기는데.
<laughs> 그건 그런.
어, 웬만하면 나 안 남겨. 특히 사 먹는 건 난 절대 안 남겨.
왜?
어?
왜?
아깝잖아. 근데 자기는 맨날 남기면 나, 나한테 주잖아. 햄버거도 한, 한 반쯤 먹으면 먹을래? 이러면서 되게 인심 써주는 척 하면서 나한테 주고.
그럼 자기가 아니? 이러고서 막 먹잖아. <laughs> 일단 거절하고 막 먹잖아.
아니, 거절해놓고 나면 뭔가 자기가 되게 한 삼, 세 번을 더 하잖아.
어. 아니야, 내가.
아니야, 딱 보면은 한, 한 두 번 더 얘기해. 그럼 세 번째 때 어쩔 수 없이 내가 승낙을 하는 거지.
아니야, 나 딱 한 번 물어보고 안 물어보는데.
그거는 뭔 줄 알아?
뭐야?
자기가 내가 거절해도 세 번 물어볼 걸 아니까 내가 그냥 한 번 거절하고 먹는 거야.
아니, 먹을 거면 거절하지 말고 승낙을 해.
아, 나 쉬운 남자 아니거든. <laughs> 거절을 일단 거절을 해야 돼. 어? 너무 그냥 승낙만 하면 너게 예스맨이 예스맨이잖아. <laughs> 일단 no를 하고 나서 이제 먹는 거지. 일단 거절은 해야 돼. 난 예스맨 예스맨이 아니니까.
<laughs>
<laughs> 오늘 아침 아침이라 좀 기분 좋으셔 지금. 열한 시까지 기분 딱 좋다가 이제 짜증내기 시작하지.
그때 이제 잘 때 돼가지고.
그러니까 열한 시까지. <laughs> 로건아, 지금 너 팟캐스트 노- 방송 녹음 중이야.
맛있어?
너 이게 너 옷 이렇게 나가도 돼?
근데 로건이 자기가 진짜 잘 재우잖아.
나?
어.
지금 주제 던진 거지 지금.
<laughs>
<laughs> 방송 주제 지금 던진 거 아니야?
어, 맞아.
어? 로건이? 잘 재우지.
어.
재우는 방법 가르쳐 줄까?
그러니까 맨날 내가 나가면은 로건이가 항상 자고 있어.
어, 항상 재.
<laughs> 그래서 내가 이제 또 내가 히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오면은 이제 그때부터 얘가 잠에서 깨가지고 이제 내가 막 엄청 막 로건이를 놀아주고 해야 되잖아.
음, 음. 아니 나도 나도 좀 자야 되니까 같이 자야 돼.
어, 근데 그 비결이 뭐야 대체?
비- 비교?
어,
일단 잠투정 하기 전에 막 울잖아.
응.
그 막 오 분에서 십 분 내비둬. 절대 달래지 않아.
그거 애들한테 되게 안 좋은 거야. 울게 막 두는 거.
오 분, 그러니까 오 분에서 십 분이지. 뭐 길게 두는 것도 아니고. 울게 냅두고 그리고 온 다음에 이제 안아주면서 토닥토닥 해서 이제 심장 소리 들려주면 바로 기절.
응. 근데 자기가 심장 소리가 좀 되게 빠르지.
음, 좀 비트, 비트가 맺지.
비트가 되게 빠르지.
음, 알피엠 몇이지?
비피엠이거든.
아, 알피엠은 회전이지. <laughs> 아, 비피엠. 아, 좀 모자라, 내가. 아, 조금 모자라는 게 있어.
내가 이렇게 딱 껴안았을 때 엄청 두근두근 두근두근 막 하는 거야.
음, 음. 날 깨어났을 때?
그래가지고 어, 어, 자기를 껴안았는데 언젠가 근데 자기가 그래서 와 나한테 이렇게 설레다니 이랬거든?
언제? 어, 어, 어.
근데 바로
아, 내가 설레는 줄 알았구나.
어, 어.
근데 바로 잤어, 내가.
아 그래서 아 되게 심장이 진짜 빨리 뛴다를 그때 알았어.
음,
설렌 게 아니구나.
어, 원래 좀 빨라.
그림 미술 시킬 거야?
나?
어.
뭐 시킨다고 얘가 하냐?
애가 미술 한다 그러면 어떡해? 걔 되게 못하는데.
뭐 하고 싶으면 해야지 뭐. 못 하는데?
어. 나 닮았어.
못 할 리가 없어.
미술 실력이 나를 닮은 거야.
아니, 못 할 리가 없어.
나 닮아서.
응. 자기는 제 피아노 하고 싶다면 시킬 거야?
피아노?
피아노. 근데 개 못 쳐. 나 닮아가지고.
한 시간을 가르쳐도 어? 도레미파솔라시도도 못해.
아, 그러면 안 돼.
안 돼?
어,
음. 근데 미- 피아노 너무 하고 싶대. 너무 재밌대.
안 돼. 그러면 질리게 만들 거야.
질리게?
어, 하루 열 시간씩 시켜가지고.
음. 근데 갑자기 열 시간 하는데 개 잘 쳐.
그럼 안 하나?
어. 그럼 시킬 거야? 하루 열 시간씩 했는데 얘 갑자기 개 잘 치게 됐는데 갑자기 하기 싫대.
응, 어.
어. 얘 누가 봐도 딱 조성진이야.
그럼 안 시켜야지.
이제는. 근데 갑자기 하기 싫대. 너무 오래, 많이 쳤대 자기는.
근데 조성진처럼 되려면은 한국에 있으면 안 될걸?
또 그렇겠지.
근데 쟤는
일단 나는 한국에서 예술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좀 그런 것 같아.
쟤를 보낼 거야, 그럼?
불모지 이게 너무 조건이 안 좋아 한국은 예술하기가. 로건아 유학 갈래? 근데 로건이를 미술 시키려면 유럽 애들이랑 뭔가 경쟁력이 있어야 되는데 유럽 애들은 그냥 눈 뜨고 집 앞에 나가면 고흐 그림 볼 수 있고 모네 그림 볼 수 있고 그런데 우리나라는 전혀 그게 그런 게 안 돼 있죠. 근데 로건이가 아이돌 아이돌 한다 그러면 어떡해? 열네 살 때 막 갑자기 저거 이렇게 주고 가 명함 아이돌 연습생 하라고.
응.
근데 에스엠 막 제이와이피 이런 대형 기획사야. 그럼 어떡해?
너무 힘들지 않을까?
안 해?
응. 자기는?
근데 한번 뭐 해봐도 좋을 것 같긴 한데 나는 그냥.
그래.
응,
그 막 맨날 막 열 시간 동안 연습하고 춤추고
응,
막 인사하는 거, 예절 교육 막 이런 거 너무 애가 다듬어지잖아.
응. 그치.
응, 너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. 얘 원래 자연스러움이 막 깎일 것 같지 않아?
음.
좀 버릇도 없, 자기처럼. 어?
아, 버릇이 없어야 돼?
어, 자기처럼 막 지 하고 싶은, 어, 건방지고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이런 거 다 깎여서 나가고.
건방져야 되고. 음, 음. 이제 마음대로 살다가 게임페인 되면 어떡해? 집에서 히키코모리 돼가지고 막, 막 백이십 킬로그램 돼. 막 몸무게. 엄마 밥 갖다 주라고 막 소리 지르고 막.
아,
그럼 어떻게 할 거야? 제 마음대로 살다가 막 그렇게 돼.
그것도 안 되지. 자기 삶에 저게 있어야지.
너무 극단적인가?
응.
그냥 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냥 잘
응.
자랐으면 좋겠어. 미술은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.
자기 미술이랑 음악 중에 뭐 얘가 둘 다 좋다면 뭐 시키고 싶어?
미술.
왜?
미술 하면 음악을 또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음악 하면서 미술 못 하잖아. 미술 하면서 음악도 할 수 있어. 둘 다 할 수 있는 게 미술이야.
왜?
너 뉴미디어 같은 거 하면은 뭐 현대음악이라던가 이런 거 해가지고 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아니면 그런 음악 작가들이랑 협업도 할 수 있고 얼마나 좋아.
자기 미술을 하게 하고 싶구나.
아니야. 미술 하고 그러니까 미술이라기보다는 그냥 뭔가 예술 쪽을 했으면 좋긴 할 것 같아. 근데 얘가 근데 뭐 영화 감독이나 뭐 이런 이런 거 할랑 한다 그러면 어떡해?
<laughs> 자기, 자기 꿈을 얘한테 펼치려고 그래.
아니야 아니야. 영화 감독 이런 거 막. 그래, 난 건축가도 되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근데 건축가는 우리나라에서 돈을 못 벌어. 위대한 건축가가 또 안 나와. 이제 건축가가 크기 위해서는 건축주를 잘 만나야 된다는 거야.
근데 우리는 다 아파트잖아.
다 근데 이제 어 그지 아파트고 뭐 음.
단독주택이 없잖아.
그리고 건축주 입김이 너무 세대.
그렇지, 건축주에,
어 그래서 뭐 뭐 없대.
음,
심지어 어떤 사람이 있는 줄 알아? 걔가 얘기해 줬는데 건축주가 진짜 돈 많은 사람인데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데 얘가 약간 좀 샤머니즘에 좀 빠진 사람인 거야. 무슨 도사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그 건축가들 이제 그 몇 명 이제 그 섭외해 놓은 사람들을 다 관상 보고 사주팔자 보고 <laughs> 그다음 날까지 잡아가지고 이날 거- 이날 집을 지어야 뭐, 뭐 그런 것까지 다 다 다 본대. 그런 애들 그 빠진 애들은 진짜 피곤하다고 하더라고.
음, 음, 그렇겠네.
건축주 잘못 만나면. 근데 사람을 잘 만나야지. 무슨 일을 해도 미술도 똑같고. 근데 컬렉터나 뭐 갤러리 gallerist나 뭐 큐레이터를 잘 만나야 되는 거고. 뭐 음악도 비슷하지 않나? 음악은 대충 협업을 많이 하잖아. 사람을 많이 만나잖아. 그럼 실력이 엄청 좋은 세션. 근데 실력은 좀 떨어지는데 자기랑 되게 잘 맞는 세션. 둘 고르라면. 근데 실력 엄청 좋은 애는 좀 까칠하고 되게 말 안 듣고 이래. 어? 뭐 자기 막 쪼대로 하려고 그러고. 자기가 이거 뭐 이게 작곡해 작곡 자기 노래 이렇게 같이 해, 그 연주하려고 했더니 자꾸 태클 걸어. 이렇게 이 방향 이게 더 좋다고 막 이러고. 자기 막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고. 근데 하나는 실력이 좀 떨어지는데 자기 말 고분고분 다 듣는 애.
근데 그거부터가 잘못된 게 세션은 그 정해진 거대로 연주하는 게 세션이고 밴드 만약에 자기가 무슨 이진석 밴드를 만들었어.
음. 그래? 밴드. 아, 밴드. 음.
우리 둘 우리 셋이 밴드야.
음.
그럼 그때는 서로의 아이디어를 낸다거나 자기의 자작곡을 한다거나 같이 편곡을 한다거나 이런 거지.
음.
근데 세션은 그거 같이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정해진 녹음된 음, 음악을 카피해서 그대로 연주해주는 게 어, 그러니까 세션은 그냥 일해주는 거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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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션이. 어.
그러니까는 음,
그래서 실력이 그냥 좋은 애가 좋은 거네. 근데 같은 걸 해도 조금씩 틀릴 거 아니야. 실력 좋은 애들은 좀 더 잘 치거나 이런 건 없어?
뭐 그런 거 물론 있겠지만 이제 기본 실력이 있다는 전제하에
음, 세션들은. 그러니까 기본만 넘어가면 되는 거야, 그냥 평균 이상만.
세션?
음.
그냥 그, 그 음악의 수준이 어떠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뭐 그 안에서도 물론 당연히 차이가 있긴 있지만
그러니까 협업 개념이 아니네. 그 세션에서 내 노래 녹음해 주는 거 이런 건. 그냥 돈 주고 쓰는
아, 녹음해 주는 거는 조금 다르지 이제.
녹음 말고 지금 연주, 어, 그걸 말한 거고.
그러니까 그 라이브 연주 세션. 근데 그 그러면은 녹음은 뭐야? 그냥 그건 세션이라고 하지 않아? 그냥 뭐 연주자라고 하는 거야?
아니, 그것도 녹음 세션이긴 한데, 그거는 차이가 좀 있지.
음,
어떤 연주자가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.
그래?
응. 근데 그거, 그것도 프로듀서가 원하는 대로 이제 녹음해주기를 세션을 해줘야 되는 거지. 프로듀서가 이런 방향으로 녹음해달라 하면은
음, 음. 그 못한 애들도 있어? 이런 방향으로 해주세요 하면 못하는 애들도 있나?
이, 있겠지?
그래?
응.
하긴 뭐 미술도 뭐 내가 당장 뭐 인물화 그려가지고 벽화 해주세요 하면 나는 못한다고 할 거 같아.
응. 자기?
음, 나 못하니까. 나보다 잘하는 사- 그런 류의 작업을 하는 더 잘하는 사람이 많겠지. 벽화에다가 막 스프레이로 막 그리고 이런 이러고 해주세요 하면 나는 못하는 거지.
음, 음,
할 수는 있어. 할 수는 있는데 더 잘하는 애들이 많다는 거지.
음.
그러니까 재료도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되고 나는 뭐 스프레이 써본 적이 없으니까. 예를 들면. 그러니까 미술은 너무 많으니까 로건이가 악기를 한다면 뭘 했으면 좋겠어? 피아노 빼고.
기타.
기타? 기타 너무 많지 않아?
근데 그냥
난 좀 악기를 한다면 좀 특이한 거 했으면 좋겠는데. 아니면 그냥 보컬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.
아, 기타리스트가 되라는 게 아니라 어, 기타를 기본적으로 피아노나 기타를.
연주를 하는 피아노랑 기타 기본으로 해.
음.
그 다음에 추가로 하나 더 한다 그러면.
그러니까 메인 연주자로 뭐 했으면 좋겠냐?
음. 로건
자기는 일 번 반도네온,
반도네온?
이 번.
반도네온이 그거야? 그 고상지인가?
어, <laughs> 맞아.
그 뭐 이렇게 막 주름 져가지고 막 번데기 같은 거 막 쭈쭈쭈쭈 하는 거 아니야?
아코디언이랑 조금 달라.
아코디언인가?
아코디언에는
근데 반도네온 하면 아코디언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음, 할 수도 있지만 반도네온은 버튼으로 키를 누르, 건반을 누르는 거거든. 걔 이름이 버튼이야.
음,
근데 양쪽 다 버튼. 근데 아코디언은 한쪽은 버튼이고 한쪽은 피아노야. 피아노 키, 키보드 느낌이야.
음, 음,
그러니까 피아노를 치는 사람은 아코디언에서 피아노 파트를 칠 수 있겠지. 근데 반도네온 하는 사람은 버튼을 잘 쓰겠지. 그러니까 좀 달라.
음,
반도네온이니까 더 어렵지.
음,
피아노 치는 거는 좀 더 쉽잖아. 근데 바, 반도네온은 소리가 스타카토처럼 탁탁탁 이렇게 끊어져. 근데 아코디언은 그게 안 돼. 이어져. 징, 징.
음,
응. 그러니까 탱고 같은 거는 반도네온이 해야겠지.
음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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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런 식으로 끊어져야 해.
그럼 저기 고, 고상지 씨한테 보내. 자기 안 되매.
예? 레슨?
어, 어.
뭐 레슨이야 뭐 보내면 보내는데 반도네온 시키고 싶어?
그게 처음엔 뭐 여러 가지 해와, 해보다가 지한, 지한테 맞는 게 있겠죠. 그러니까 내 고등학교 때 보면은 이렇게 스쿨 밴드 하는 애들 보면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음악 이제 남자애들은 특히나 이제 악기 시작하는 애들 보면 여자들한테 잘 보이려고 시작을 하거든.
응.
거의 백이면 백, 백 같은데.
그래?
어. 여자한테 기타 배우고 이러는 게 여자들한테 잘 보이려고.
음, 그래?
어. 옛날에 그 미스터 빅의 폴 길버트가 그 얘기 했다니까. 기- 기타 어떻게 시작했냐고 하니까 아니 뭐 여자들한테 잘 보이려고 <laughs> 시작했다고. 근데 그 정답.
그래?
어, 그런 것 같아. 근데 그런 애들 중에 좀 특출한 애들이 기, 기타 진짜 잘 치는 애들이 있는데 내가 스쿨밴드 할 때 이제 기타 진짜 잘 치는 애가 있었거든.
자기 스쿨밴드 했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.
<laughs>
그 우리 학교에서 스쿨밴드 하는 애 중에 기타 정말 잘 치는 애가 있었는데 걔가 보니까 그냥 진짜 그러더라.
응, 응,
그냥 얘기 들어보니까 그냥 밥 먹으면서도 계속 누르고 있고 저 화장실 가서 그냥 볼일 보면서도 이러고 있고 그 고등학교 때 그러 그러니까 내가 엄청 잘하더라고.
응,
근데 그런 근데 고등학생 애가 어떻게 꽂히면 이렇게 막 그거를 막 하잖아. 근데 꽂혀서 하는 것들 있잖아. 근데 결국엔 걔는 그냥 일반 대학 가고 음대 안 갔는데 모르겠어. 그냥 음악은 그냥 취미로 그냥 하는 거다라고 해가지고.
응,
근데 그때 그 체리필터 누가 같은 대학교에서 뭐 선배인가 해가지고 했는데 얘한테 체리필터 기타 하라고 막 했었대.
응, 응.
음, 싫다고.
<laughs>
<laughs> 기타 몇 번 치는 거 보더니 너 잘 친다 이러면서 밴드 같이 하자고 그래서.
응.
그때 이제 체리필터가 좀 유명해지기 시작했을 때였나? 뭐 그랬던 것 같아. 이천 년대 초반이니까 그때 낭만고양이가 맞나? 체리필터 맞지? 그때로 조금 이름 알리고 막 했었던 것 같은데. 근데 그 학창 시절에 꽂히는 게 있나 봐. 나는 그림에 꽂혔었고, 걔는 음악에 꽂, 기타에 꽂혔었고.
자기 그림 그리는 게 재밌었어?
그럼 그게 제일 재밌었지. 내가 제일 잘, 뭐 만화도 그렇고 뭐 데생도 그렇고 뭐 난 데생 되게 좋아했거든.
만화? 아, 그래?
어, 아 데생 진짜 잘해.
그럼 막 수업 시간에 막 그리고 있어?
뭐 그런 것도 있고. 그 미술학원을 갔, 다녔으니까 미술학원 가서도.
미술학원 가서 하루 종일 그려?
그러니까 이제 예체능 게 나는 미대 간다고 이제 결정을 했으니까 그럼 학원을 갈 거 아니야.
응.
그럼 밤에 가. 그 일곱 시부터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. 어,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이제 수업을 해. 네 시간 수업 하루에 매일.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. 토요일 날도 했나? 모르겠는데. 아무튼 그렇게 해서 네 시간씩 수업하니까 우리는 우리 때 야작이 있었잖아.
응.
야작을 안 하고 가니까 그, 그 시간에 애들이 공부할 때 난 그림 그렸지. 걔들이 되게 부러워했지. 학교에서 일찍 간다고. 다른 애들은 다 열 시까지 야작하는데 나는 이제 그림 그리러 간다고 엄청 부러워했었지. 그리고 토요일 날 되게 좋았던 게 사생대회 같은 거래. 보면은 분기별로 한두 개씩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? 그럼 그때 토요일 날 꼭 하더라고 사생대회를. 그럼 이제 아니야.
학교에서?
그 다른 대회가 있어. 학, 학교 외에 이제 무슨 어디 뭔 대회 이런 거.
근데 거기 토요일 날 꼭 토요일 날 해. 희한하게. 그러면 토요일 날 우리 수업이 있었죠. 오전 수업 있었잖아. 하- 요즘엔 토요일 수업 없지. 우리 때는 이제 놀토도 없었잖아. 무조건 토요일 날 수업을 했잖아. 근데 우리는 우리 나 미술부였으니까 미술부 애들은 그 사생대회 참가한다는 걸로 이제 토요일 날 그냥 놀 학교를 안 나가.
학교를 안 가?
<laughs> 그럼 또 애들 부러워하고 이제 놀러 간다고.
야외에서 막 그림 그리잖아.
그러니까 그림 그리고 그거 몇 시간 동안 네다섯 시간 동안 그림 그리고 재밌었지.
어, 그 영화 개춘할망인가? 거기서 나왔던 것 같아.
개춘할망이 뭐야? 영화?
응, 응.
제주도?
거기에서도 제주도인데 사생대회 나가가지고 야외에서 막 그림 그리는.
어.
응,
아, 거기 그 누구 나오는 거지? 저거 김고은인가?
맞아, 맞아.
그거랑 저 윤, 아, 윤여정 나오나?
윤여정?
아, 근데 난 제주도 사투리 들어가는 그런 미디어를 잘 못 보겠어.
왜?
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되게 못하잖아.
무사.
아니 보통 이제 그 영남권이랑 호남권 사투리는 그래도 하도 많이 미디어에 노출되니까 그래도 웬만한 사람들은 다 잘하는데 이제 요새 들어서야 조금 그래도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
요새 이렇게 이병헌이 되게 잘했잖아.
어 이병헌 진짜 잘하더라.
어.
너무 잘했어. 쟤 연기한다 그러면 어떡해 로건이? 나 배우 할 거라고. 나 연극 영화과 갈 거라고 그러면.
자기는?
나는 아- 연극 영화과는 안 보내고 싶은데 <laughs> 뭐 배우 같은 소리도 하지 말라고. 말도 안 되는 소리. 아니 그 보니까 그 뭐 근데 배우가 이제 한 번 빵 뜨면은 그냥 뭐 엄청나잖아. 진짜로 뭐 황정민도 그랬고 뭐 느지막해 뜬 애들 사람들 있잖아. 황정민, 뭐 송강호. 최근에 누구다? 정성일인가? 그 더 글로리에서 그 남편으로 나왔던 이제야 빵 떴잖아.
음,
근데 그 전에도 뭐 연극판에서 유명했다고 하긴 했는데 그 전까지 뭐 돈 한 푼 못 벌고 막 겨우 막 근근히 살아가다가 이제야 그 나이 막 사십 다 돼가지고
음, 음. 사십 다 됐어?
사십 넘지 않았나?
오십 다 된 거 아니야?
오십 다 됐나?
<laughs> 좀 되게 늙어 보이던데?
그러니까 사십 넘었겠지. 송혜교가 사십이 넘었는데.
그니까.
그러니까 그 나이 때 되도록 막 못 뜨고 있다면은 진짜 부모 입장에서 속 터지지 않을까?
왜? 자기 왜 눈물을 흘려? <laughs> 엄마 생각나?
아, 우리 엄마 생각. <laughs> 아, 눈물 난다 진짜. 아, 그래도 이제 어? 사십 돼가지고 뉴욕에서도 전시하고 런던에도 전시하고 하잖아.
응, 응.
그림도 잘 팔리고.
그렇네. 장난이지. 자기 잘하고 있잖아. 울지 마. <laughs>
아니야, 미술로 빨리 성공시킬 수 있어.
어떡해?
내 아들이니까.
어,
뭐 불가능하진 않지. 이십 대 때부터 그냥 슈퍼스타 만들라고.
어.
미술 미술 하겠어? 오케이.
그러면 너 일단 예일대부터 가야 돼. 스타가 되려. 아니 진짜 거의 코스야. 예일대는 코스니까. 뭐 대학원이 뭐 학부 가면은 뭐 최고고 대학원이라도 가야 돼. 예일대는 무조건. 예일대 학부는 무조건 프리 패스야 다.
그래?
저기 첼시, 어, 맨하탄 저기 첼시 거기 있는 무조건 다 list up 되는 학교야. 그 매해마다 졸업생이 나올 때마다.
음, 음,
그 예일대 애들도 또 잘해. 작품 작업을.
음,
그 스타 되는 애들도 심심치 않게. 뭐 페이스 가고시안 뭐 이런 애들 보면 다 젊은 애들 보니까 요새 다 예일대 출신.
음.
서도 작가도 예일대 대학원 나왔잖아. 서울대 학부 예일대랑 어디 나왔더라? 하나 더 나왔는데? 대학원 두 번 나갔어. 그럼.
너무 주제, 한 주제로 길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잠깐 이거 했다가 잠깐 이거 했다가.
근데 마음이지 뭐. 근데 이거 클로징을 어떻게 해야 되냐? <laughs> 좀 짧게 짧게 해가지고 내보내려고 하긴 하는데.
클로즈는 자기 코 고는 소리로 얘기하다가 잠드는 거지.
아, 자기 전에 듣는 그걸로 가자.
응,
자기 전에 듣는 팟캐스트.
응,
누워가지고 켜놓고 여기다가. 우리 지금 침대에 누워가지고 지금 하고 있잖아. <laughs>
응, 응.
코 고는 소리로? 자기가 좀 녹음 좀 해줘 그럼.
자기 잘 때?
어. 소스, 소스로 쓰게.
알았어,
팟캐스트는 이제 오프닝이랑 해야 될 거 아니야.
알았어.
오프닝 노래는 어떻게 해? 자기 노래 쓸, 쓸까? 그럼 이 제목을 뭘로 지을까?
불면증,
오, 괜찮은데?
수면제.
오, 수면제? 괜찮은데? 자, 잘 때 틀어놓으라고? 수면 부부. <laughs> 별로야. 그건 뭐 어떻게?
오 분 만에 잠드는 방송.
오잠방.
이거 녹음하는 거 되게 그냥 가볍게 하는 것처럼 왜 안 꺼?
어. <laughs> 아니 뭔 말 할까 봐. <laughs> 아니 뭔 말 하고 있으니까.
<laughs> 아니 되게 어, 방송 되게 가볍게 자기 전에 그냥 편안하게 하는 거라 그러더니 눈빛이 되게 <laughs> 반짝반짝해.
음. 음. 아니 뭘 얘기를 계속 해야 될 거 아니야.
어, 내가 여기서 뭐라도 하나 건지겠다는 그 되게 그 눈빛, 자본주의 눈빛이.
떠들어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
어? 잘 되면은 어?
어,
우리 로건이 기저귀도 사고 할 거 아니야.
어, 약간 그 느낌.
음, 그래 알았어. 이제 끈다.
어.